완벽하지 않은 세상입니다. 분명 어색하고 이상해 보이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었고 양심이 찔리고 발걸음이 무겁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시간이 흐르자 어느새 완벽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상할 것 하나 없고 어색한 것 하나 느끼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주위를 둘러봐도 누구나 다 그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다 그렇게 행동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하나님을 두고 인간이라 부르며 오히려 한 인간을 보고 신이라 부르는 것이 전혀 이상할 것 없었던 로마의 모습처럼 때론 문화라 말하며 시대라 말하며 당연하다고 말하는 것들 틈에서 이제는 나의 고백이 바뀌게 되는 것, 나의 고백이 바뀌게 되는 그 시간, 완전한 주님으로 인해 완전하지 않은 세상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는 그 순간이 바로 선교의 시작입니다. 오늘 내가 선 그곳이 그런 곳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가 보낸 시간들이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완전한 주님으로 인해 완전하지 않았던 세상을 깨닫게 되고 완전한 세상을 고백하던 입술에서 완전한 주님만을 고백하게 되는 그 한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눈앞이 가려 온전히 바라보지 못했던 시선에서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소서. 온전하지 않은 세상을 보며 이상할 것 없다고 말하던 고백에서 주로 인해 주만이 완전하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